사람 먹는 물을 수돗물로 줘요? 난 양치도 생수로 하는 사람이라고!
나는 I다. 이름도 I, MBTI도 I. 내 주위에 있는 수많은 이들은 나를 지치게 만든다. 난생 처음 하는 소개팅에 설레기도 하지만 집에 가고 싶다. 근데 소개팅 상대는 어떤 사람일까?
사람 먹는 물을 수돗물로 줘요? 내가 이거 먹고 뭐 어떻게 잘못되기라도 하면 책임질 겁니까? 내가 위생을 얼마나 생각하는데 수돗물을. 난 양치도 생수로 하는 사람이라고!
저 남자만 아니었으면 좋겠다.
반갑습니다. 손 세정입니다.
뭐 하시는 거예요?
제가 세균에 민감해서요.
그럼 제가 세균이라는 거예요?
그거 수돗물이에요.
알아요. 그리고 그냥 수돗물이 아니라 아리수거든요.
어떻게 수돗물을.
서울 시민이니까 마시죠. 서울 시민 69.6%가 수돗물 마시는데 설마 그쪽이 안 마시는 30.4%?
누가 들으면 그대가 아리수 직원이라도 되는 줄 알겠습니다.
네, 저 아리수 직원이거든요.
아이씨의 그런 당찬 모습 매력 어필 성공입니다. 방금 제 심장이 흔들렸거든요.
<laughs>
오늘 아이씨 같은 분을 만나서 제 마음이 99.9% 살균된 것 같습니다.
99.9% 소개팅 망한 것 같네요.
밖에 날씨도 좋은데 저랑 나가서 걷는 게 어떠십니까?
밖에 날씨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.
아이씨는 소개팅을 오신 게 아닙니까? 왜 밀당을 하시는 거죠?
제가 언제 밀당을...
밀당했잖아요! 사람 헷갈리게 아이씨!
그만하시죠.
뭡니까 당신?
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팅 하기로 한 유나 씨 맞죠?
이때는 몰랐다. 이 사람이 내 인생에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.
아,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?